안녕하십니까. 강효숙입니다. <laughs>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다녀왔어요. 내가 며칠 무리한 거야. 모두들 건강 챙기시고 얼굴이 반쪽이 됐어. 반쪽. V라인. V라인. 손가락 펴봐, 수준. 얘는 손가락이 이렇게 예뻐. 긴다. 나는 손가락이 짧은데 우리 수진이는 손가락이 길어. 발가락도 길고. 제가 오랜만에 오늘 사우나를 다녀왔거든요. <laughs> 지금 이제 얼굴이 폐인이지만 깨끗한 상태. <laughs> 진짜 오랜만에 사우나를 다녀와서 오늘 힐링을 하고 왔습니다만 몸이 안 좋아서 오래 있지는 못했지. 아쉽게도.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쁜 언니를 만났죠. 우리 숙정 언니. <laughs> 여튼 오늘 오랜만에 사우나 가니까 이모가 저기 뭐 요 플레도 사주시고, 여튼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가 좋으냐면, 그러니까 오랜만에 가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굉장히 기분 좋은 일 같습니다. 내가 안 나왔을 때 효숙이 왜 안 나왔지? 하고 걱정해주는, 나는 이제 그런 게 되게 감사해요. 여튼 늘 건강 챙기시고 또 이제 23년도 벌써 10 며칠이지? 12일입니다.
원하는 일들 다 이루시고 또 이제 행복한 23년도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어떤 거요?
빠잉.
그 다음에 그러면 예전에.